3월 28일 매매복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2.83% 계좌 수익을 냈습니다. 정말 오늘 아주 틱튀기만 한 그런 날이었습니다. 자, 깨지지 않기 위해서 최선을 다해보려는 그런 마음으로 최대한 방망이 짧게 잡고 오늘 매매를 했습니다. 자, 일단은 한 종목씩 매매 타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종목으로 이스타코입니다. 이스타코 1차 상승이 나온 후에 빠졌다가 올리고 다시 한번 빠졌다가 저점을 굉장히 오래 잡은 후에 이렇게 다시 재상승하면서 매수세가 급격히 들어오는 것을 보고 매수에 들어가서 짧게, 정말 짧게 끊어치고 나왔습니다. 조금 더 어떤 그 매수세를 보고 견딜 수도 있었는데 뭐 일단 수익 한번 내보자는 그런 심정으로 매도를 했습니다. 자, 이번에는 오늘 유일하게 손실을 본 피델릭스입니다. 자, 이쪽 구간에서, 지금 이쪽 구간에서 보시면 저점 잡고 저점 잡아서 상승, 꾸준히 상승할 것이라고 좀 예단을 했습니다. 그렇게 큰 매수세가 들어오지도 않고 약간 밋밋한 흐름이었는데 사자마자 곧바로 빠져나올까 고민을 하다가 손실로 그냥 손절하고 말았습니다. 다음 와이씨켐입니다. 전일 상한가 같던 종목인데, 자, 상한가 아래 부근에서 이렇게 잠잠하게 있다가 상승세가 크게 나오는 자리에서 두 번 대응을 했습니다. 자, 이것도 거의 틱튀기 수준밖에 안 되는데, 자, 여기서 매수세가 굉장히 많이 들어오면서 전날 상한가였는데 음봉 상태에서 이렇게 잠잠하게 있다가 매수세를 보고 매수를 했다가 곧바로 매도를 했습니다. 지금 가는 척도 하다가 이렇게 또 다시 전일 그 가격 밑으로 지금 왔다 갔다 좀 그런 상태입니다.
마지막 종목은 샌즈랩입니다. 자, 이 종목은 오히려 오전 일찍 좋은 타점이 나오긴 했는데, 자, 중간에 상승 이후에 긴 하락 후에 한 번은 상승이 나오겠지 하고 이쪽에서 매수세가 좀 붙었을 때 매수를 해서 곧바로 매도를 했습니다. 오전에 전일 저점과 오늘의 또 단단한 저점을 만들고 나서 이렇게 올라간 좋은 상승 구간이 있었습니다. 매매를 중간 부분부터 하다 보니까 오늘은 이런 움직임이 나올 때는 보지를 못했던 그런 상황입니다. 자, 지금 갑자기 매수세가 들어오면서 조금 움직이기 시작을 하는데, 자, 어떻게 될지 나중에 또 차트로서 또 연구해 볼 수 있는 그런 대목입니다. 매수세가 상당히 좀 강하게 들어오고 있긴 합니다. 자, 이렇게 오늘 5회 매매를 총 하면서 약간 수익을 내고 마쳤습니다. 자, 매매할 때마다 수익을 내는 것도 좋고, 매매하는 날마다 수익을 내는 것도 좋은데, 이렇게 하루를 수익으로 넘기고 나면 어떤 자신감 같은 게 잃지를 않는 것 같습니다. 자, 작은 수익이지만 이런 작은 수익에 어떤 그런 의미가 또 있습니다. 뇌동매매를 해서 만방으로 깨지고 나면 자신도 모르게 위축되고 매매에 또 자신도 없고 하면 또 맨날 깨질 것 같다라는 그런 심리에 도취되어 있게 마련입니다. 자, 이런 심리 조절 차원에서 오늘 정말 작은 수익, 틱틱이었지만 수익으로 끝낸 것에 만족을 하고, 자, 오늘 매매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말씀드리는 순간에 샌즈랩이라는 종목이 정말 무섭게 치고 올라가는 것을 지금 눈으로 목격을 하고 있는 그런 상태입니다. 그렇지만 매매를 딱 접기로 맘먹었으니까 이런 거 그냥 참고로만 하고, 자, 눈으로만 이렇게 확인하는 것으로 하겠습니다. 이상 오늘 매매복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